초등학교 프로젝트로 전자게임 제작. 어린 시절 스티브 잡스는 초등학교 프로젝트로 전자게임을 직접 제작하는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프로그래밍과 디자인에 대한 흥미와 역량을 길러나갔습니다. 이 작은 프로젝트는 그의 창의적이고 기술적인 능력을 길러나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의 흥미와 열정이 어떻게 기술적인 역량으로 연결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스티브 잡스는 어릴 적부터 소소한 프로젝트를 통해 기술적 능력을 기르며 이러한 경험들이 혁신적인 기술 리더로 성장하는 데 씨앗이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폰 불법 조립. 어린 시절 스티브 잡스는 학교에서 부품을 구해 전화기를 불법으로 조립하는 독특한 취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기술에 대한 애정과 탐구심이 이미 강했던 잡스는 친구들과 함께 손으로 전자기기를 조립하는 과정에서 실용적인 기술 습득과 창의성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스티브 잡스의 성장 과정에서 기술에 대한 뛰어난 흥미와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는 실험 정신을 보여줍니다. 부품 하나하나를 다뤄보면서 그는 기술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는 나중에 애플 제품 디자인에 적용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블루박스로 무료 통화. 어린 시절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은 블루박스를 만들어 무료로 전화통화를 즐긴 적이 있습니다. 블루박스는 전화 시스템을 속이는 장치로 이를 통해 그들은 기술적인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은 기술적 성취가 스티브 잡스의 창의성을 더욱 자극했고 이후 애플 창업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이야기는 잡스와 우즈니악이 어린 시절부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추구하고 기술적인 도전에 나섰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이 작은 프로젝트를 통해 그들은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며 미래의 혁신에 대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리드 칼리지 수업 무료 청강. 스티브 잡스는 대학에 등록하지 않았지만 리드 칼리지에서 수업을 무료로 청강하는 독특한 경험을 했습니다. 뛰어난 지적 능력을 발휘해 성적이 우수하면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료를 절감한 잡스의 선택은 그의 학문적 탐구와 지식 습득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스티브 잡스가 학문적인 호기심과 열정을 지닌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무료 청강은 독립적인 학습과 지적 호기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는 나중에 애플의 비전과 혁신적인 제품 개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애플의 초기 기술 조립. 애플 창립 초기 스티브 잡스는 스티브 워즈니악과 함께 부모님의 차고에서 애플 컴퓨터를 직접 조립했습니다. 부품 하나하나를 손수 다루며 제품을 완성시켰던 이 경험은 그에게 제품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했습니다. 이런 손으로 만들어낸 경험은 애플 제품의 디자인과 기술적 특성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를 통해 제품에 대한 집중과 헌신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애플 제품의 특유한 사용자 경험과 디자인에 영감을 받았습니다.